자, 또 방금 전에 깨달은 거, 항상 네트로 갈 때는 이런 식으로 이 어깨와 팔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손목 스냅 이렇게 하면서 항상 앞꿈치를 살려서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게 아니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태권도 발차기처럼 딱 가가지고 이제 bounding이든 공중볼 다이렉트든 이런 식으로 해서 있다가 그냥 때리면 돼요. 이게 훨씬 더 파워도 나오고 정확도도 있고 끝까지 볼 수 있어요. 이것은 조금 불편해요. 불편해. 그냥 이렇게 가볍게 태권도 발차기처럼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딱 이렇게 한 다음에 딱 나가서 때리면 돼요. 특히 바운드 될 때 딱 왔을 때 기마 자세보다 딱 이렇게 태권도 이 스텝 앞꿈치를 살려서 딱 기마 자세가 비중이 아니고 이 스텝, 태권도 스텝을 통해서 앞꿈치가 잘 발달돼야지만이 순간 타격도 정확하고 파워도 팍팍 나온다는 것을 방금 전에 깨달았어요. 자, 딱 온다. 이상입니다.